육 학년 이 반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담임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열심히 분수 나눗셈 계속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반에 소연이가 클레이로 마법 지팡이 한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십오분의 사 킬로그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클레이 오분의 사 킬로그램으로 만들 수 있는 마법 지팡이는 모두 몇 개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라고 하는 게 미션입니다. 우리 소연이의 미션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다. 한번. 그럼 해보겠습니다. 자, 영에서 일까지 현재 몇 등분 했나요? 바로 다섯 등분을 했죠. 자, 그럼 이 다섯 등분 한 것에 하나의 크기 과연 얼마일까? 네, 여기 나와 있다시피 바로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네 개를 색칠했어요. 자, 그럼 이 네 개 색칠한 양은 얼마인가요? 바로 오분의 사가 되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영에서 일까지를 한번 열다섯 등분을 해보겠습니다. 열다섯 등분 짠 했더니 이렇게 열다섯 조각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 열다섯 개 중에 한 개는 크기는 바로 얼마다? 바로 십오분의 일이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입니다. 자, 오분의 일은 십오분의 일이 몇 개인 것과 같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이 오분의 일 속에는 십오분의 일이 몇 개 있을까? 그걸 한번 이제 표시를 해볼게요. 바로 몇 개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세 개가 있습니다. 지금 재영이가 집중을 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들어갑니다. 오분의 사에는 그럼 오분의 사는 십오분의 일이 몇 개인 것과 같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그럼 이 몇 개일까요? 하나하나 한번 세어볼까요? 어, 세려고 하니까 또 시간이 많이 걸린다더라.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또 쉽게 할 수 있을까? 어우, 좋습니다. 바로 지우기 대답했어요. 자, 아, 오분의 일이 세 개니까 네 개면은 오분의 사는 네 개니까요. 오분의, 그러니까 삼 곱하기 사가 되겠, 삼 곱하기 사를 하면 된다고 이제 지우기가 얘기를 하네요. 음, 좋습니다. 그럼 실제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총 몇 개? 그렇습니다. 열두 개라고 대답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짠! 세볼까요? 세 묶음씩 네 개가 되겠죠? 그래서 열두 개가 되겠더라. 자, 그럼 이걸 우리 분, 분수의 나눗셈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분의 사에서 십오분의 사를 몇 번 덜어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에요. 자, 이제 바로 이게 분수의 나눗셈으로 가는 가장 핵심적인 작업이 되겠죠. 그럼 십오분의 사를 몇 번 덜어낼 수 있을지 한번 이미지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십오분의 사가 한 번, 두 번, 세 번, 총 세 번이 되겠죠. 그럼 우리 이거를 한번 수식으로 한번 나타낼 수도 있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오분의 사 나누기 십오분의 사라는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식을 어떻게 해결할까라고 했더니 힌트가 주었네요. 자, 십오분의 십이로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했어요. 무엇을? 오분의 사를. 그럼 어떻게 십오분의 십이로 만들까라고 했더니 일단 여기 식을 적어 놓고요. 자, 오가 십오가 되기 위해서는 얼마를 곱하면 될까? 그렇죠. 바로 삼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분모에 삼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얼마를 곱한다? 바로 또 삼을 곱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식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바로 오분의 삼분의 곱하기 오분의 삼분의 사 곱하기 삼이 되겠죠. 오 곱하기 삼분의 사 곱하기 삼 나누기 십오분의 사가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정리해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정리해서 적으면 십오분의 이분, 십이분의 십오분의 사가, 십오분의 십이 나누기 십오분의 사가 되더라. 자, 그럼 위에 있는 형태와 똑같은 형태로 바뀐 거죠. 자, 그럼 지금 여기 보세요. 분모가 지금 서로 어떻다? 같다. 같다. 자, 분모가 같을 때의 진분수끼리 나눗셈. 뭐끼리 계산한다? 바로 분자와 분자끼리 나누, 나눗셈을 하더라. 자, 그러면 십이분의 사가 되겠네. 그죠? 나눗셈을 하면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방법을 한번 우리가 수학적인 용어를 사용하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모가 같도록 통분을 한다. 통분한다. 통분을 한다. 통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알아야 될 건 뭘까요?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 자, 그렇게, 그렇게 하고 나서 분모가 같은 무엇끼리 나눗셈? 진분수끼리, 진분수의 나눗셈. 결국에는 뭐끼리 계산한다? 바로 분자끼리 나눗셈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방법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삼분의 이 나누기 칠분의 오라는 식이 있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방법, 문제도 달라지지만 방법을 이제 완전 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일단 분모를 일단 같게 한번 해볼게요. 앞에처럼. 자, 삼 곱하기 칠분의 이 곱하기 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삼분의 오 곱하기 삼 하면, 아, 지금 또 뭐끼리 같다? 바로 분모가 같더라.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이 곱하기 칠 계산하지 말고 식 그대로 한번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 곱하기 칠 나누기 오 곱하기 삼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걸 이제 분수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분수 나왔더니 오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칠이 되더라. 자, 이때 이제 삼과 오의 위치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어느 위치를 가더라도 십오가 나오겠죠? 자, 그렇게 하면 삼 곱하기 오분의 이 곱하기 칠이 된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분리를 한번 시켜볼게요. 분리시켰더니 삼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칠이 되더라.
이해되셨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죠, 그죠? 자, 그럼 중간 과정 매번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를 하고 이렇게 이동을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처음에 나눗셈이 뭘로 바뀐다? 그렇죠. 곱셈으로 바뀌고요. 자, 그 다음 칠분의 오가 오분의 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분자 분모의 위치가 바뀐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입니다. 자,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나눗셈은, 자, 첫 번째 방법은 바로 통분하여 분자끼리 나눗셈 하기. 자, 분모로 같게 해서 분자끼리 나눗셈 하는 거. 자, 두 번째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나눈 수의 분자와 분모를 바꾼다. 네, 곱셈으로 바꾸고 역수를 취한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요. 음, 원리는 지난번 했던 거랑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양이 달라졌다, 뭐 다른 숫자가 나왔다 해서 당황하지만 않으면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